어, 지수 함수를 먼저 할 건데 나중에 지금 지수 함수랑 로그 함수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수 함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지수 로그 함수를 같이 했는데 지금은 또 따로 하거든요. 그래서 잘 한번 봐보세요. 어, 무슨 말이냐 하면 요 지수 함수는 요 지수 자리에 뭘 붙이냐면 x 이렇게 붙여요. 됐나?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 y는 이렇게 해서 x하고 y의 관계를 이 밑에 거듭제곱 관계로 나타내는 거죠.
가장 신경 써야 될
됐지? 가장 기본적인 애 이를 썼, 썼어요. 됐지? 그러면 이게 이면 x가 커지면 어떻게 돼? x가 커지면 그죠?
부분이 마이너스
점점점 커지잖아. 맞지? x가 커짐에 따라서 y값도 커지죠.
마이너스 구가
즉 얘는 그러면 증가야 감소야?
마이너스 부분에
당연히 증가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수 성질 중에서 뭐가 있어? 이 지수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x 대신에 뭘 넣으면 영을 넣으면 a 값이 뭐든지 간에 무조건 뭘 지난 그 값이 얼마다?
중요하다 했죠.
일이겠죠. 그래서 지수함수는 항상 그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점이 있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x 대신에 음수가 넣었다 생각해봐봐.
개념을 정확하게 해나가야 되는데 계속 주입만
뭐 마이너스 일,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얼마야?
너희의 개념을 그려나가야 돼.
그렇죠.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얼마야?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은요? 팔분의 일이죠.
내가 제일
그 값이 점점점 작아지지. 걔가 음수로 가니까. 맞나요? 오케이. 그런데 그 값이 점점 작아지지.
영과 일 사이에 영과 일.
영이 돼? 안 돼요. 절대 영은 안 돼요.
이런 강조하는 너무 많다고.
음수가 돼? 음수도 안 돼요.
내가 풀어보고 강조했는데 너희 또
맞지? 그래서 얘는 그래프에서 어떻게 그리냐면 유리함수처럼 점근선이 있어요.
얘네가 마이너스 라는 거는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
얘가 x가 음수로 가면 갈수록 값이 점점점 작아지는 영에 가까워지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얘가 뭘 지난다?
아니야?
x가 영일 때는 항상 얼마다? 일을 지나요.
아니잖아.
하면서 요런 식으로 x가 커져 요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뭔데?
이렇게.
또 그냥 양수인
이 상승폭이 좀 많이 큽니다. 이게 지금 요 그림상에 나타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 정도 그린 거지 실제로는 더 이렇게 훅 올라가요. 알겠지?
마이너스 십사 그래야지
왜냐면 이, 사, 팔, 십육이니까 그 다음 바로 삼십이잖아. 맞지? 이럴 때는 훅훅훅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프 그려서 요 안에 이게 뭐지? 어, 격자점이라고 하죠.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을 찾는 문제도 많이 있거든요. 지수함수에서는요. 그래서 그림을 좀 잘 그리셔야 돼요. 됐나요? 오케이. 이게 바로 이의 x 그래프예요.
꼴랑 요거 안
포인트는 뭐라고요? 총 세 개입니다. 첫 번째 뭐다? 이게 이니까 증가함수. 그 다음에 x 지수 자리가 영 되면 그 값은 항상 얼마다? 일이다. 그 다음에 뭐다? x축을 뭐로 가진다? 점근선으로 가진다. 그게 포인트 총 세 개예요. 됐나요?
계속 줬던 마이너스
오케이. 자, 첫 번째, 아니, 이거 나중에 적자. 하나 더 그리고, 만약에 그 y가 이분의 일의 x 되면 어떨까? 따로 그릴게요. 이렇게 있으면 이것도 영 넘으면 얼마야? 일이죠. 이거 지나죠. 맞지? 반대로 얘는 요 x값이 커지면 클수록 어떻게 돼? 값이 점점 어떻게 된다? 작아지죠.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이 가거든요. 됐나요? 어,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어떻게? 이에 뭐로 바꿀 수 있어? 그렇죠. 맞습니다. 성우가. 마이너스 x로 바꿀 수 있죠. 맞나요? 어, 얘는 이의 마이너스 x란 말은 요 x 자리 대신에 뭐 넣은, 뭐 넣은 거야? 마이너스 x 붙인 거죠. 야, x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붙이면 뭐야? y축 대칭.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y축 대칭해야 되거든요. 얘 뒤집으면 어떻게 돼? 그림이 이렇게 그리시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수함수에서의 포인트는 총 세 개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증가냐 감소냐.
시간으로 하는 것은
알겠어? 됐나요? 두 번째,
그러면 여기다
정점이 있죠. 정점이 뭐라고? x값이 지수자리 영 되면 y값이 무조건 얼마다? 일이라는 거.
계산하죠.
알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다? 점근선이 있겠죠.
이게 분의 A
점근선이 있어요. 자, 생각을 잘 해봐봐. 보통 증가 감소라고 하는 이 개념과 연결되는 거는 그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우리가 원하는 건
알겠어? 최대 최소가 어디 있느냐를 따질 때 합니다. 그럼 정점은요?
나는 원하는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 찾기 문제 할 때 보통 이 정점을 많이 이용을 해요. 항상 지나는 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조건이 주어져 있지 않아도 그 어떤 특정한 점을 내가 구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구해보면
알겠어?
삼분의 거기에
조건을 뽑아낼 수 있다고요. 그 다음에 점근선은요? 점근선은 어, 그래프하고 교점을 찾을 때 점근선은 만나지 않는 선이기 때문에 그, 교, 그 점근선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위로 올라간다든지 조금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만나기 시작하죠. 그럼 교점이 생길 거라고요.
삼이라는
알겠어? 실근 계수를 찾는다든지 그럴 때 보통 기준을 만들어줘요. 점근선 같은 경우에는.
전체의 기준
보통 문제가 그렇게 흘러가요.
이게
됐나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포인트는 총 세 개입니다.
사분의 원하는 값
됐나요? 자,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 필수예제 일 번에서는 어떻게 그림을 그리는지를 먼저 연습을 해요. 가장 기본적으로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인가. 쌤이 나눠준 그 꼼지락 교재에도 그림 그리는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알겠지? 그것도 정확하게 잘.
얘가 오니까
자, 봐봐. y는 이의 x 빼기 삼 플러스 일이에요. 됐죠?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x 빼기 삼이면 당연히 어떻게 한 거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게 몇 번째
삼만큼 평행이동 한 거야. 맞지? 이렇게 평행이동 하잖아. 맞지? 이거 평행이동 한다고 했을 때 증가 감소가 바뀌어?
맞아.
안 바뀝니다. 이건 바뀌어? 얘는 바뀌겠죠. 얘 바뀌어? 얘는 안 바뀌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했다, 평행이동했다고 해서 점근선이 바뀌지는 않아요. 됐나요? 그게 포인트야. 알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Y축 방향으로 이동이잖아. 그럼 얘가 뭘 바꾼다고요? 점근선을 바꿔줘요. 얘가 이동했다고 해서 증가 감소가 바뀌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바꿔주는 거죠. 그럼 자, 이게 바로 그러니까 점근선이 돼. 새로운 점근선이 돼. 왜냐하면 첫 번째 점근선은 y는 영이었거든요. 그럼 당연히 이게 평행이동하게 되면 점근선이 y는 일로 바뀌는 거야. 자, 그럼 그림을 어떻게 그리느냐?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점근선이 뭐가 된다고요? 일이 되, 이렇게 일이, 일이 되겠죠? 이게 점근선 하시고, 그 다음에 영, x 대신에 지금 뭐, 뭐 대충 해보면 이게 영 넣으면 얼마야? 팔분의 일이죠? 맞지? y절편을 그래도 한번 찍어줘야 되니까 x 대신에 영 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은 팔분의 일이잖아. 그럼 팔분의 일에서 팔분의 얼마만큼 일만큼 올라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됐나? 대략적으로 증가는 이렇게 가겠죠? 됐나? 얘는 얼마다 그러면 팔분의 구겠죠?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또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봐봐. 됐죠? 이거 뭐야? 이건 그냥 바꾸고 시작할게요. 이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뭐야? 그렇죠. 이분의 일의 x 빼기 이겠죠. 이렇게 하시고 요 그래프죠? 이분의 일의 x 그래프는 얘가 다시 어떻게 한 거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리고 얘가 뭐가 된다고요? 얘가 뭐라고? 점근선이 되는 거야. 새로운 점근선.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진다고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야, X축 위에 올리고 여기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겠죠? 이게 점근선 될 거고 영 넣으면 얼마죠? 조심해야 돼요. 영 넣으면 영 아닙니다. 그 실수 좀 하거든요, 애들이요. 영 넣으면 얼마야? 일이지. 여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해서 마이너스 일 되겠지. 여기 마이너스 일 지나겠지. 하면서 이거 증가의 감소야. 감소. 이분의 일이면 감소라고 했잖아. 맞지? 그럼 그림이 요렇게 내려가. 됐나? 되겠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음 또, 또 잘 그리셔야 돼요, 그림을. Y는 어? 이거는 그냥 대칭이동 관련해서 물어보는 문제인 것 같아요. 원래 이엑스 그래프는 뭐야? 원래 이엑스는 딱 일 찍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지금 뭐다? 이엑스거든요. 그런데 여기 앞에 딱 마이너스가 붙으면 이거 y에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 y에 마이너스 붙였다는 말은 X축 대칭이거든요. 그럼 얘를 X 대칭시키면 그림이 요렇게 그려지겠죠. 이게 뭐라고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다. 요렇게. 됐나? 요 노란색 그림입니다. 됐지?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지수함수의 포인트는 다시 증가, 감소, 정점, 점연속 이 총 세 가지야. 됐나요? 그 다음에 그럼 저 위에서 증가 감소를 결정을 짓는 거는 증가를 하려면 아까 전에 봤듯이 밑의 크기가 y는 a의 x에서 요 밑에 크기가 뭐보다는 커야 된다? 일보다는 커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삼, 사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러니까 분자가 더 큰 것들. 그래야지만 분자가 빨리 커질 거니까. 그러니까 분모 분자를 비교했을 때 분자가 더 큰 애들은 거듭제곱하면 계속 커지잖아. 맞지? 그때 증가하는 거고, 이게 감소하려면 여기 중요하다. 봐봐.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돼. 알겠어? 일일 때는 다루지 않아. 이게 일 돼버리면 x에 뭐가 들어가도 계속 일이잖아. 그거는 지수함수가 아니라 상수함수가 돼서 안 돼. 알겠지? 얘가 음수가 돼도 안 돼. 음수가 되면 이게 부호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연속적인 그래프가 그려지지가 않아. 점을 뽕뽕뽕뽕 이렇게 찍지 지수함수가 안 만들어져. 그래서 요 범위에 있을 때는 즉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야? 삼분의 이 이런 것들이지, 맞지? 즉 분모가 분자보다 큰 애들, 걔네들은 거듭제곱하면 점점 작아지잖아. 이때는 그럼 뭐 할 거라고요? 감소할 거라고. 알겠지? 요 세 가지를 기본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겁니다. 정리.